안녕하십니까. 비엠더블유로 보는 세상 김민석 주임입니다. 오늘 보실 모델은 사이공아이 프로 모델인데요. 그란쿠페 모델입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프로 모델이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kidney 그릴 베젤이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M스포츠 모델이다 보니 에어 커튼도 굉장히 과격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모델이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기도 합니다. Kidney 그릴 하단 우측부에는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란쿠페 프로 모델에는 어댑티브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지 않아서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지만 제 생각에는 발전된 기술력을 통해서 더 괜찮은 조사거리를 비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푸른색 띠를 통해서 레이저 라이트의 고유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측면부의 라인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스포츠 세단이기 때문에 굉장히 루프 라인에서부터 내려오는 라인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휠의 경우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프로 모델이라서 레드 캘리퍼가 달려 있습니다. 포피 브레이크라서 이 가벼운 차체를 감당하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뒤 타이어의 사이즈는 살짝 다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료화면 띄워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정말 좋아하는 이 루프 라인에서부터 떨어지는 이 각도가 정말 인상적이고 확 떨어집니다. 보이시면 트렁크 lid 위에는 리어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쭉 일자로 뻗어 있는 테일 램프를 통해서 전폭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전폭이 일 미터 구십이 조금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테일 램프의 디자인을 통해서 전폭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부에는 사이공아이 레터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의 경우 유리까지 열리다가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이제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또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이 되다 보니 어떤 상황에서도 충분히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당연하게 전동 트렁크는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사 시리즈 그란쿠페 프로 모델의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이 D컷 steering wheel이 아닐까 싶은데요. D컷 steering wheel에서 전해져 오는 이 운전했을 때 그 편안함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고속 cruising 주행을 할 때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이 들어간 이 사 시리즈 그란쿠페 모델을 타고 손을 가만히 이렇게 올려두고 주행했을 때 굉장히 편했습니다.
또 이 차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합쳐진 일체형 모니터가 저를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뭐 운전을 하면서도 정보의 습득과 뭐 공조장치 조작을 하는데도 불편함 없었습니다. 아이디 팔 점 오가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냉난방 조절할 때도 굉장히 편했습니다. 에어 벤트의 경우 굉장히 날렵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씀하셨던 이런 조금 좀 이상한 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와 휴대전화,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센터 콘솔 쪽에는 toggle식 기어 노브와 통합식 컨트롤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가장 마음에 들어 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 버네스카 가죽 시트입니다. 이 시트의 경우 모카 색상입니다. 어느 정도 코팅이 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메리노 시트보다 더 주름도 덜 잡히고 오염에서도 큰 장점을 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메리노 시트보다 버네스카 이런 가죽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도어 트림에도 가죽과 동일하게 가죽이 들어가 있고 블랙, 실버 이렇게 총 삼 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도어 트림 또한 굉장히 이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접등, 직접등을 통해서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은은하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